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저희는 지금 담양으로 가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타고요. 광주 송정역에서 렌트카를 빌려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광주 송정역에 도착했습니다. 친구야, 엄마 나온다. 준영아, 엄마야. <laughs> 오, 잘 나오는데?
어, 잘 나온다, 진짜.
오, 만족?
어, 어, 괜찮다.
어.
이거 준영이도 좋아하겠다. 준영이 꿈이 유튜버인데.
진짜?
어.
준영아, 반가워. 여기 준영이 엄마시고요. <laughs>
잘 나온다.
어. 여기 한 명은 유랑 후 엄마, 이예나. 이렇게 네 명이 모였습니다. 여기 어디 왔나요? 대답. <laughs> 아, 대답 왜 안 해줘?
대답.
뭐야. 저, 왜 웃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웃지도 마?
<laughs> 이제 앞에 차 들어온다.
무서운 거 아니야? 아니, 아까
그리고 저희 이제 창평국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희정아 나갈 거야? 아니, 지금 아직. 왜냐면 차 들어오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
하고 있어. 전화가 왔는데 통화하는 거 보니까 아 맞다 엄마 났다 어디 걱정해가지고
와, 하늘 너무 예쁜데, 오늘? 세븐틴 노래 좋지?
어, 아니 나 사실 아이돌 남자 아이돌 노래 안 듣거든.
어.
근데 좋아.
그치?
어, 세븐 노래 좋아. <laughs> 아니, 좋더라고.
<laughs> 이거 노래는 우지라고.
야, 희정아, 근데 이거
창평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창평시장에 왔고요. 가 국밥거리래요. 완전 많아, 국밥집이. 아, 가리가 진짜 따갑다. 브레이크 타임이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와, 씨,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말아져 밥이 말아져서 나오나 봐.
응.
맛있겠다.
뭐지, 저게?
아, 어, 아, 오, 그거 진짜 맛있어.
실비김치로 한 거야?
아,
이게 모듬. 이게 내장.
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모르겠어. 직접 좀 해야겠다. 맛 평가해주세요.
근데 너무 맛있어. 이게 왜 좋냐면 네. 제가 이런, 이런 내장들 되게 큰 거 좋아하는데 여기는 일단 내장이 굉장히 커요.
엄청 크네요.
음. 그리고 양이 많아요. 밥이 말아져 있어서 양이 더 많아 보이는 느낌? 아, 너무 맛있어요.
누린
원조국밥 강추. 어, 우리 창평국밥 포장? 한 개만 하자.
한 개 해보고 맛 좋으면 내일 오면서 포장해.
막창?
좋아.
막창 정도? 음, 좋아요. 근데 하나도 포장 되겠죠?
되지 않을까?
오.
근데 입구가 여기가
우리 아쉬워서 창평국밥에
조일이 너 나중에 국밥집 여는 건 어때? 세계 국밥집을 다 먹어본 다음에 너가.
아니 근데 나 요즘
아, 지역별? 그냥 이거 자기가 책임지기 싫으니까 상하면은 하지 마라.
어.
여긴데 시장은 주로 다니고 포장 한 개 안 돼? 카페 왔습니다. 트루와지엠이라는 카페를 갈 거고요. 베이글인가? 빵이 맛있다고 했습니다.
요즘에 이런 농산물 근데 여기 맞는 건 한국에서 맞아. 근데 이름 뭐야?
트루아 모시기 나왔습니다. 리코타, 잠봉, 바질, 아이, 아아, 레모네이드까지 완성. 이거는
짠.
너무 화장품 맛 나지 않아?
잠봉 팔구.
짠. 아, 나 사실 통밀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어봐야 돼.
아, 입천장 조심해.
맛있어?
치아 안 좋은 사람 못 먹겠다.
이거 한 명 들고 얼음을 따로. 뭐야, 과자 되게 많이 샀네. 아, 미쳤나봐. 너무 예뻐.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우와, 미쳤나봐. 한옥을 빌렸거든요. 와, 마당부터 합격. 아. 오, 전정은님! 어? 여기 써있어.
어머, 전정은님 돼 있어. 우와, 대박. 근데 우리 호스트네.
미나사쿠 아리가또 까까까까. 오, 삼십육만 원이라면 싸네. 되게 좋죠. 여기가 침실 하나고 여기 삼텐바이미가 있네. 삼텐바이미 있고 에어컨 하나 여기 있고 에어컨 여기만 있나? 아, 에어컨 여기도 있고. 와, 너무 좋은데? 우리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연습 연습합니다. 봐봐. 뒤로 와서 하나, 둘, 셋, 딱.
디퓨저가 있어.
손은 닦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뛰면서 어.
하나, 둘 이거고 다리는 엉덩이는 하나, 둘.
이거 한번 해봐. 빠, 한 번 때리고 한 번, 두 번, 돌려.
뭐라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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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거 어때?
괜찮다.
아니, 나 그거 따라한 거야.
야야, 야, 야, 너 홍진경 같아.
죽녹원에 왔습니다.
와, 떡갈비 진짜 많이 팔잖아.
그치? 죽녹원에 왔습니다. 입장
음, 일반 세 명이요.
네 명.
네 명이요.
만 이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맞네, 시간. 지금 안 왔었으면 좀 힘들다가.
와, 신기하다. 대나무 잎인가 봐.
화장실 옆에서.
왜? 어머. 갑자기 의도치 않게 등산을 해버렸지 뭡니까.
길 없잖아.
어, 힘들어.
길 없잖아.
나 안 시원해.
아이스크림 먹을까? 나 포도맛.
응. 잠깐만.
너는?
진짜.
내가 살려줄게.
더워. 저희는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갑자기.
게임 노래.
어. 그 노래.
날씨도 좋은데 다들 행복하고 사랑스럽게 옆 사람 보고 좀 친한 척. <laughs> 좋아, 다들 귀엽게. <laughs> 안 하니까 자, 다들 위 깜찍하게. 자, 서로 얼굴 보고. <laughs> 자, 웃는 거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아, 좋다. 앞에 친구, 뒤에 친구, 앞에 친구들 보면 팍 안아줘. 하나, 둘, 아, 이런 거 안 해봤어요? <laughs> 좋아요. 포즈 한번 바꿀 건데 다 일어났어요. 마음에 드는 카메라 하나씩 뽑아봐요. 자, 우리 나란히 서서 저를 보시고 저를 찍어준다고 생각해. 어, 좋아요. 턱도 찍어주고, 턱도 찍어주고. <laughs> 한 명이, 한 명이 셀카. 세 명이 이렇게 붙어줘, 붙어줘, 귀엽게. 네, 맞아요. 셀카 찍으면 친해지는, 어, 다들 스타일 나오는 거 봐. 좋아, 개성 있어. 다들 붙어주고 저 바라보면서 친하게 붙어. 어깨 동무도 해주고, 어깨 동무도 해주고. 친한 척, 셀카 친한 척, 다들 나보면서 신나게. 와, 너무 좋다. 자, 서로 얼굴 보면서. 그리고 꼭 안아줘, 마무리할게. 꼭 안아줘. 널 안아줘? 땀이 났어. 너무 좋아서. 자, 앞사람을 꼭 안아줘, 앞사람을. 한 사람을 앞사람 어깨 손, 친하고 귀엽게 사진 찍는 거야. 아이, 좋다. 다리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옆으로 보면 누가 여기 측면이 가려져 있고 그래서
응, 응, 응. 짤, 재밌다.
이거 너무 예쁘다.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정을 잘하실 것 같아.
나 이따가 예나 카메라로 한옥에서 찍어야지.
아, 근데 정훈아, 왜냐면 이거 누구 아이디어야?
너무 좋다.
정은이. 오늘 정은이 진짜 열심히 해.
뭐가 오늘? 아, 맛있겠다. 아니 그냥 그 당면 뺐어.
잘했어.
아니 냄새나. 아 진심으로.
장면을 넣었었어?
아니 당면이 원래 함께 포장되는데 상한 느낌 나가지고.
응. 야, 그냥 로션이랑 수분크림 발랐어. 아무것도 안 발랐어.
그, 나 에스로반이라고 티트리 성분 있는 거 모낭염 바르는 거 있는데 그거 조금 발라볼래?
그러니까 지금 뭘 바르면 안 될까 봐 못 바, 좀 무...
그거 두드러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말했더니 언니 그거 국소 부위만 바르라고 써있지 않아? 왜 그거 전체적으로 내가 안 맞는 거야?
너가 피부가 장벽이 많이 처음 발랐어, 에크노?
어.
처음 써봤어?
아니 처음 써본 게 아니고 소량만 썼었지. 항상 그 트러블 있는 부위만 똥똥똥 발랐었는데 에크논을?
어... 난 항상 그거 로션처럼 바르는데? 응, 응.
아 진짜?
그래서 난 그거 거의 진짜 한 달마다 사.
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하와이를 떠나요. 또 만나요. 안녕.